오늘부터 무료 건강검진 클리닉이 LA 메모리얼 스포츠 아레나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무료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 모인 시민들로 이른 아침부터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어떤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13 케어 하버 LA라는 명령으로 LA 다운타운 스포츠 아리나에서 열리고 있는 제5회 무료 건강검진 클리닉. 오늘부터 나흘간 열리는 무료 건강 클리닉은 무보험자나 신분에 관계없이 누구나 건강검진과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무료 건강 클리닉에서는 치과와 눈검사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독감 예방 접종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We gave out 1,320 prescription glasses. We even arranged 11 eye surgeries after the event. So it's been an amazing amount of care delivered here.
2013 무료 클리닉을 위해 UCLA, USC 등 40개 단체에서 후원했고 3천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투입됐습니다. 한인 의사들도 자원봉사자로 나와 도움의 손길을 펼쳤습니다.
오늘은 저희 남가주 한인 치과의사 협회에서 대표로 4명의 치과의사 선생님들이 나오시고 그리고 내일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까지 다 합쳐서 한 20분의 의사 선생님들이 나오셔가지고 도와주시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치과 의사들은 썩은 충치를 비롯해 근관치료, 치간 씌우기 등의 다양한 치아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 많은 사람들이 이제 치과를 못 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하니까 특히 extraction 많이 해야 되고 이를 많이 뽑아야 되고 충치가 있으면 충치도 치료해주고.
Well, I'm here because I need a dental service. And that was important to me because I couldn't afford it at that time. So there was the people here that the people they recommended me, they did a good job on me. I got an abstract. I got a tooth pulled out.
안과 의사들은 시력 검사를 통해 처방을 내리고 안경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안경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유방암 검사, 당뇨, 혈압, 콜레스테롤 검사 등 병원을 찾으면 수백여 달러를 내야 하는 검진을 이번 건강 클리닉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영어에 어려움이 있는 시민들을 위해 한국어를 비롯해 다양한 언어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LA 스포츠 아리나에서 열리고 있는 케어 하버 LA 건강박람회는 오는 일요일까지 열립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